말하는 방법에 대해 연구하고 말을 하십니까? 우선 말하는 방법에 있어서 이 발음적인 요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제가 이 발음 중에서 이 입의 구조에 따라서 느낌이 다른 한 가지를 짚어보고자 합니다. 자, 어떤 장소가 있습니다. 활짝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해야 할 곳은 좌우 발음이 좋겠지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화창한 날씨 속에 여러분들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지만 분위기가 무겁고 또 진중한 토론이나 토의를 해야 하고 또 의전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 시종일관 웃으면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때는 상하발음, 발음을 위아래로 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겠죠. 즉, 손가락 세 개를 입에 넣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상하로 해줄 건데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오신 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좌우 발음이 아니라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오신 귀빈 내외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좌우 발음과 상하 발음, 이제 확연한 차이가 보이십니까? 분위기에 따라서 좌우 발음, 그래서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한다든지 조금 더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상하 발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라고 해서 분위기를 연출하는 법, 이것도 말하는 방법의 한 가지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